이런 축사 상태에서 병이 안 퍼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. 한번 전염되면 몇천 마리가 순식간에 폐사합니다. 요즘은 단순히 물로 씻는다고 해결되지 않아요. 뜨거운 물과 세제를 써서 완전히 닦아낸 뒤 꼼꼼하게 말리는 게 기본입니다. 자동 회전 노즐로 구석구석 소독하고 물 소비도 절반 가까이 줄이고 있어요. 외부인이 농장에 들어올 땐 반드시 샤워하고 전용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고요. 장비도 그냥 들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존이나 자외선으로 소독한 뒤에야 반입됩니다. 차량은 세척하고 건조하고 마지막으로 소독까지 단계별로 철저하게 관리하죠. 농장이 깨끗해야 돼지가 건강하고 그래야 농장도 오래갑니다. 방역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본이에요.